바로 이어서 어제도 저희가 돌발 영상 PD를 하다가 징계를 받았던 임장혁 기자와 YTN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일반 기자의 입장을 들어봤고, 오늘은 노조 관련 얘기가 어제도 많이 나와서, 예. YTN, 언론노조 YTN 지부의 박진수 위원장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기본적인 분위기 이야기는 나눴는데 왜 최남수 사장 내정자를 사내에서 반대하느냐 이야기는 나눴는데 이제 노조 관련해서는 이제 노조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답하기 어렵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보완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 비대 체제로 전환했다.
예.
YTN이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뭐가 달라지나요?
예, 정식 명칭 비상대책위원회고요.
네.
YTN 산력이 이 체제 전환이라는 건 결국 회사가 위기라고 저희는 판단한 겁니다.
네.
지난 부적격자인 최남수 사장 내정을 막고 사내 적폐 세력들의 퇴진 역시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 따라서 이를 위해서 구성원들과 함께 요구하고 주장하고 같이 힘을 모으겠다. 간단히 말하면 이제 총력투쟁하겠다. 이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것이 YTN 바로 세우기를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이고 구성원들의 요구입니다.
게다가 뭐 MBC에서는 이제 그 사장이 선임됐고 KBS도 이제 이사 한 분이 아마도 해임이 될 것 같으니까, 예.
예, 예.
여야 숫자가 바뀌어서 KBS 문제도 일단락이 될 것 같은데요. 길이 보이는데. 그런데 YTN에서 어제도 그 임장혁 기자가 잠깐 얘기하긴 했습니다만 노조의 공식 입장을 듣고 싶은데 최남수 사장 내정자를 반대하는 이유는 뭔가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명박근혜 정권 9년 동안 언론 장악을 가장 고통받았던 언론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곳의 사장의 최우선 과제는 이 구체제, 따라 이 적폐청산을 어떻게 실행할 의지가 있는가와 변화와 계획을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입니다.
예.
그러나 이 부분, 이 최남수 내정자 이 후보 때부터 저희는 반대했던 것이 이분이 YTN에 어려울 때 계속 두 번이나 뛰쳐나갔고 또 소위 이제 저희는 탈영병이라고 부르는데요.
탈영병.
회사와 조직에 대한 이해가 없고 재건을 할 적임자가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청산도 변화와 개혁도 어렵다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생각이고요. 주장입니다. 또 하나는 이분의 과거 행적인데요. 이분이 그 머니투데이 MTN이라는 경제방송 시절에 보도본부장, 부사장, 사장까지 역임을 했어요.
네.
그런데 본부장 시절 지금 칼럼이 대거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제도 임장혁 기자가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재산 헌납 발표라, 예, 위대한 부자의 아름다운 선행이라고 한다든가 4대강을 잘 마무리해서 자전거도로 연결되는 것이 꿈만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가 그리고 허위사실로 밝혀진 노무현 논두렁식의 이런 걸 조롱한다든가 도저히 개혁 인사라고도 볼 수 없고, 그리고 촛불 항쟁의 결과물로 나타나는 리더인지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네, 네, 예. <laughs> 금방 갔다.
그리고 그 정권, 그 칼럼 쓴 시기가 공교롭게도 그 YTN 제일 이명박 정부한테 유린당하고 힘들 때, 어제 그 임장혁 기자, 노종면 기자 이런 분이 불법 체포당하고 제일 고초 심할 때였어요.
예.
이건
기자들이 체포됐었죠, 그때. 아예, YTN 기자들이.
예, 체포됐었죠.
예.
예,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걸 정서적으로 우리가 과연 감당하고 이해하겠는가, 이런 부분입니다.
노조에서는 그 9년간 최소한 3년 이상 보직을 맡았던 간부들은 보직 보류, 예, 해임도 아니고, 예, 보직 보류를 요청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에 대해서 최남수 내정자의 입장을 들어보고 방향을 결정하겠다. 그게 뭐, 얼마 전에 보도였던 걸 기억하는데, 입장이 어떻게 나왔나요?
네네. 예. 참 어렵게 협상은 했는데요.
예.
최남수 씨하고 제가 지금 지난 8년, 만 8년이죠. YTN 보도 공정성이 훼손됐고 노사관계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서로 동의를 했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책임 있던 인사들에 대해서 이 체제에서 주요 실국장을 맡거나 보직을 누렸던 간부들, 그것도 3년 이상에 누렸던 간부들에게 재건 YTN 바로 세우기 위원회라든가 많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예.
가칭인데 설립하는 기구에서 결정이 나올 때까지 보직을 잠정 보류해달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간부들도 노조도 아닌 제3의 기구를 두고 거기서 결론이 날 때까지 기다려달라. 예.
예.
그랬는데,
네, 또 거부한 거죠. 뭐 도저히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최남수 내정자의 입장 같은 경우는 결국 일부 조력자를 비호하는 느낌을 받고 본인은 양심상 안 된다고 하는데 결국에 그러면 적폐청산을 실행에 대한 의지가 있는가? 그리고 구체제 인사들과 손잡고 가겠다는 의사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잠깐 제가 여쭤봤었는데, YTN은 보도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보도국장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서, 예, 여기서, 상징적인 노종면 기자가 보도국장 자리를 제안 받았는데 거절했어요.
중요합니다.
이것도 연결된 이야기입니까? 구체적으로 보도국장이 자리를 잡으면 이제 저희는 YTN의 이제 뉴스가 어떻게 만들어진지 모르니까 보도국장 자리로 그게 가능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기 일반의 생각인데 그렇지만은 않은가 보죠?
네네. 밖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우리 김어준 총수께 역으로 질문 하나 드리면요.
예.
김어준 총수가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예를 들어 이명박 씨가 사장이면 그게 가능합니까?
프로그램에 못 오죠, 제가.
예, 그렇다는 거죠. 결국에 이 보도국 정상화와 YTN 정상화는 별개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보도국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는데 사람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당신은 운영만 하라고 한다든가, 조직을 개편하는데 사장이 사사건건 난 못하겠다라고 한다든가, 그럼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개혁적 인사를 난 중용했어 라는 그 액면밖에는 전혀 보이는 게 없죠. 개혁은 뭐 이루어질 수도 없고요.
한 사람이 가서 보도국 전체를 바꿀 수가 없다.
그럼요. 예, 톱니바퀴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저희는 보고 있는 것이죠.
예. 그런데 그 중간 간부들이나 뭐 3년 이상 보직을 맡은 간부들에서는 그대로 보직을 두려고 하기 때문에 그 의지가 의심스럽고 이렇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기자 한 명 거기 상징적으로 꽂는 것으로 대충 타협하고 넘어갈 일이 아니다. 이런 이야기네요.
예, 맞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질문인데요. 그러면 이제 비대위 체제로 바뀌어서 어떻게 하는 건가요?
예, 예. 지금 저희 입장에서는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지금 대응할 생각입니다. 이게 저희가 실제로 이명박 9년도 험난한 시절도 마다 않고 처절하게 공정방송을 위해 싸웠던 사업장 아니겠습니까? 최남수 내정자가 들어온다는 것은 곧 공정방송이나 적폐청산, 변화개혁도 저희는 못한다고 판단했고 선명적으로 선언한 입장입니다. 따라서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이 부분에 초점을 가할 생각이고요. 저희 지금 비대위가 우리 회사의 직능단체 그리고 주니어 그룹들 더불어서 전직 집행부가 대거 참여한 광범위한 조직이기 때문에 향후 이런 투쟁에 맞서서 냉정하고 그리고 이 가능성을 결과물이 나올 수 있도록 이렇게 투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 기회를 놓칠 수 없다. 다른 방송국은 정상화되어 가는데 우리는 그대로다. 이런 위기의식이 있는 거군요.
아, 당연합니다.
예.
예.
YTN 상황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짚어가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언론노조 YTN 지부의 박진수 위원장이었습니다.
잡고 가겠다는 의사가 아닌가 이렇게 저는 판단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잠깐 제가 여쭤봤었는데, YTN은 보도 전문 채널이기 때문에 보도국장 자리가 굉장히 중요해서, 예, 여기서, 상징적인 노종면 기자가 보도국장 자리를 제안받았는데 거절했어요.
중요합니다.
이것도 연결된 이야기입니까? 구체적으로 보도국장이 자리를 잡으면 이제 저희는 YTN의 이제 뉴스가 어떻게 만들어진지 모르니까 보도국장 자리로 그게 가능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기 일반의 생각인데 그렇지만은 않은가 보죠?
네네.
밖에서 보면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제가 우리 김어준 총수께 역으로 질문 하나 드리면요.
예.
김어준 총수가 프로그램 진행하는데 예를 들어 이명박 씨가 사장이면 그게 가능합니까?
프로그램에 못 오죠, 제가. <laughs>
예, 그렇다는 거죠. 결국에 이 보도국 정상화와 YTN 정상화는 별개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보도국 독립적으로 운영을 하는데 사람은 내가 알아서 할 테니 당신은 운영만 하라고 한다든가, 조직을 개편하는데 사장이 사사건건 난 못하겠다라고 한다든가, 그럼 이거는 결과론적으로 개혁적 인사를 난 중용했어 라는 그 액면밖에는 전혀 또 하나는 이분의 과거 행적인데요. 이분이 그 머니투데이 MTN이라는 경제방송 시절에 보도본부장, 부사장, 사장까지 역임을 했어요.
네.
그런데 본부장 시절 지금 칼럼이 대거 확인되고 있는데요. 어제도 뭐 임장혁 기자가 말씀드렸지만 이명박 재산 헌납 발표라, 예, 뭐 위대한 부자의 아름다운 선행이라고 한다든가, 4대강을 잘 마무리해서 자전거도로 연결되는 것이 꿈만 같다고 이렇게 얘기를 한다든가, 그리고 허위사실로 밝혀진 노무현 논두렁식의 이런 걸 조롱한다든가, 도저히 개혁 인사라고도 볼 수 없고, 그리고 촛불 항쟁의 결과물로 나타난 리더인지 납득이 안 간다는 거죠.
네, 네, 예. <laughs> 금방 갔다.
그리고 그 정권, 그 칼럼 쓴 시기가 공교롭게도 그 YTN 제일 이명박 정부한테 유린당하고 힘들 때, 어제 그 임장혁 기자, 노종면 기자 이런 분이 불법 체포당하고 제일 고초 심할 때였어요.
예.
이건
기자들이 체포됐었죠, 그때. 아예, YTN 기자들이.
예, 체포됐었죠.
예.
예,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걸 정서적으로 우리가 과연 감당하고 이해하겠는가, 이런 부분입니다.
노조에서는 그 9년간 최소한 3년 이상 보직을 맡았던 간부들은 보직 보류, 예, 해임도 아니고, 예, 보직.
바로 세우기를 위해서 불가피한 선택이라는 것이 저희들의 판단이고 구성원들의 요구입니다.
게다가 뭐 MBC에서는 이제 그 사장이 선임됐고, KBS도 이제 이사 한 분이 아마도 해임이 될 것 같으니까, 예.
예.
여야 숫자가 바뀌어서 KBS 문제도 일단락이 될 것 같은데요. 길이 보이는데. 그런데 YTN에서 어제도 그 임장혁 기자가 잠깐 얘기하긴 했습니다만 노조의 공식 입장을 듣고 싶은데 최남수 사장 내정자를 반대하는 이유는 뭔가요?
크게 이제 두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겠는데요. 첫 번째는 저희가 이명박근혜 정권 9년 동안 언론 장악을 가장 고통받았던 언론사 아니겠습니까? 이런 곳의 사장의 최우선 과제는 이 구체제, 따라 이 적폐청산을 어떻게 실행할 의지가 있는가와 변화 계획을 할 수 있는가, 이 부분입니다.
예.
그러나 이 부분, 이 최남수 내정자 이 후보 때부터 저희는 반대했던 것이 이분이 YTN에 어려울 때 계속 두 번이나 뛰쳐나갔고 또 소위 이제 저희는 탈영병이라고 부르는데요.
탈영병.
회사와 조직에 대한 이해가 없고 재건을 할 적임자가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결국 그렇기 때문에 청산도 변화와 개혁도 어렵다는 것이 이제 저희들의 생각이고요. 주장입니다.
보류를 요청하고 있는 걸로 아는데 이에 대해서 최남수 내정자의 입장을 들어보고 방향을 결정하겠다. 그게 뭐 얼마 전에 보도였던 걸 기억하는데 입장이 어떻게 나왔나요?
네네. 예. 참 어렵게 협상은 했는데요.
예.
최남수 씨하고 제가 지금 지난 8년, 만 8년이죠. YTN 보도 공정성이 훼손됐고 노사관계가 심각하게 문제가 있다는 것은 서로 동의를 했어요.
예. 예.
그런데 여기에 책임 있던 인사들에 대해서 이 체제에서 주요 실국장을 맡거나 보직을 누렸던 간부들, 그것도 3년 이상에 누렸던 간부들에게 재건 YTN 바로 세우기 위원회라든가 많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네.
가칭인데 설립하는 기구에서 결정이 나올 때까지 보직을 잠정 보류해달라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간부들도 노조도 아닌 제3의 기구를 두고 거기서 결론이 날 때까지 기다려달라. 예.
예.
그랬는데,
네, 또 거부한 거죠. 도저히 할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최남수 내정자의 입장 같은 경우는 결국 일부 조력자를 비호하는 느낌을 받고 본인은 양심상 안 된다고 하는데 결국에 그러면 적폐청산을 실행에 대한 의지가 있는가. 그리고 구체제 인사들과
바로 이어서 어제도 저희가 돌발 영상 PD를 하다가 징계를 받았던 임장혁 기자와 YTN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일반 기자의 입장을 들어봤고, 오늘은 노조 관련 얘기가 어제도 많이 나와서, 예. YTN, 언론노조 YTN 지부의 박진수 위원장 전화 연결해서 이야기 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어제 기본적인 분위기 이야기는 나눴는데 왜 최남수 사장 내정자를 사내에서 반대하느냐 이야기는 나눴는데 이제 노조 관련해서는 이제 노조 대표가 아니다 보니까 답하기 어렵다 하셔가지고 저희가 보완 인터뷰를 하겠습니다. 자, 비대 체제로 전환했다.
예.
YTN이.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뭐가 달라지나요?
예, 정식 명칭 비상대책위원회고요.
네.
YTN 살리기. 이 체제 전환이라는 건 결국 회사가 위기라고 저희는 판단한 겁니다.
네.
지난 부적격자인 최남수 사장 내정을 막고 사내 적폐 세력들의 퇴진 없이는 더 이상 방법이 없다. 따라서 이를 위해서 구성원들과 함께 요구하고 주장하고 같이 힘을 모으겠다. 간단히 말하면 이제 총력투쟁하겠다. 이 뜻으로 보시면 되고요. 이것이